4년 전 촛불 시위 때 정부는 미국에서 광우병이 발생하면 쇠고기 수입을 즉각 중단하겠다고 여러 차례 공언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에서 광우병소가 나왔는데도 정부는 당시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애초에 지키지도 않을 약속을 한 것일까요? 이수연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광우병 공포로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온 지난 2008년 5월. 정운천 당시 농식품부 장관이 국회 청문회에 섰습니다.
앞으로 미국에서 광우병이 발생한다면 미국산 쇠고기의 수입을 중단하겠습니다. 설령 통상 마찰이 발생하더라도 수입 중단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이튿날에는 미국에서 광우병소가 나오면 수입을 중단한다는 광고가 실리고 한승수 국무총리가 대국민 담화를 발표합니다.
광우병이 미국에서 발생하여 국민 건강이 위험에 처한다고 판단되면 수입 중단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또 한승수 당시 총리는 수입 중단에 전제 조건이 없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만약에 미국이 광우병이 발병했는데 우리 국민들이 건강에 위협이 안 된다고 판단하면 수입 중단 조치 안 할 수도 있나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광우병은 건강에 위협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수입 중단 조치를 할 겁니다.
예, 위협이 된다는 그런 유권 해석 기준 필요 없이 광우병만 발생되면 무조건 수입 중단 조치 한다. 그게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장관과 총리에 이어 대통령까지 나섭니다.
지난번 담화문 내용 그 자체가 통상 마찰을 가격하게 해서 시행되기가 힘들 거라고 했지만은 미국 정부가 그 전적으로 수용을 했기 때문에 그 문제는 잘 됐고 또 그 문제는 국민들에게도 충분히 알리고 또.
이에 대해 정운천 전 장관은 리셋뉴스와의 통화에서 촛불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고육지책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들의 그 불안을 좀 최소화시켜줄 수 있는 노력을 당연히 정부에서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을 안심하자는 의미로 그렇게 했는데.
실제 지난 2008년 국정조사 당시 외교부가 제출한 대외비 문서를 보면 이 같은 정황이 잘 드러납니다.
총리 담화문이 나온 5월 8일 주미 한국대사관의 최석영 공사는 웬디 커틀러 미 무역대표보를 만나 한승수 총리의 담화문에 대해 반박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측은 총리 담화문은 수용할 수 있지만 광우병 발생 시 즉각 수입 중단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미국이 즉각 수입 중단에 대해 명확히 반대했는데도 우리 정부는 미국이 전적으로 수용한 것처럼 국민에게 거짓말을 한 셈입니다. 그로부터 석 달 뒤 정부는 최종적으로 입장을 바꿉니다. 가축 전염병 예방법을 개정해 광우병이 발생하더라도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긴급한 조치가 필요한 경우에만 수입을 중단할 수 있도록 단서를 단 겁니다. 정부가 이번에 수입 중단에 나서지 않은 이유도 이 조항 때문입니다.
지금 상태로 봐서는 충분히 검역 강화로서 국민의 건강이나 안전에 충분하다. 100% 충분하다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국민의 건강과 안전에 1%의 문제도 없도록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론을 통해 알려진 정부의 초기 대응은 오락가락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엔 마치 검역을 중단할 것처럼 했다가
미국에서 광우병 소가 발견됨에 따라서 우리 정부는 미국산 쇠고기에 대한 검역 절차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취재기자.
몇 시간 뒤엔 검역 중단 검토로,
미국산 쇠고기에 대해서 검역과 수입 중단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결국엔 검역만 강화하는 것으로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당장 검역 중단 조치를 취하지는 않겠다는 입장이지만 문제.
정부 대처에 비판이 거센 이유입니다.
광우병 발생이 수출국에서 발생했을 때는 잠정적으로 수입 중지를 하고 그 상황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가 파악되면 그때 단계적으로 완화하는 것이 국제적 관리이고요.
쇠고기 협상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던 정운천 전 농식품부 장관조차 같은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일단 수입 중단에 버금가는 검역 중단이라도 해서 국민들을 안심시키는 것이 좋다. 아니 뭐 정부가 잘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뭐 그때 상황은 이렇습니다 하고 거기에 준하는 조치를 취하면 국민들이 납득하지 않겠냐.
여야는 지난 1일 검역 중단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와 정부는 약속을 어긴 것이 아니며 미국에서 발견된 광우병소는 국민 건강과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KBS 뉴스는 이번 광우병소가 국민 건강과는 관련이 없다는 정부의 입장을 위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각 수입 중단과 관련된 구체적인 협상 내용과 정부의 거짓말에 대해서는 제대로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리셋 KBS 뉴스 이수연입니다.
미국에 파견된 광우병 민관조사단이 광우병 발생 농장은 방문하지 못하고 다음 날 일정도 모른 채 그날그날 조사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2008년 촛불 집회 당시 정부의 대책 중 하나로 미국에 파견된 검역관들도 그동안 특별한 검역 활동을 하지 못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승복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랴부랴 꾸려진 광우병 민관 합동조사단이 광우병 발표 닷새 만에 미국 현지로 떠났습니다.
국민들의 안전에 문제가 있는지를 철저하게 저희들이 조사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조사단이 할 수 있는 일은 미국 농무부 검역센터 등을 방문해 공무원의 브리핑을 듣는 게 거의 전부입니다. 광우병 소가 사육된 농장에는 접근조차 할 수 없습니다.
We will not actually be going to the specific dairy in question, but that is because of the confidentiality issues that we have in the United States.
광우병이 발생한 농장을 가서 그 광우병이 발생한 소의 어떤 개체 이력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가 그동안 꾸준히 그 어떤 어디서 출생했고 그리고 그럼 언제 어디서 출생했는지가 일단 기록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나이 판정이 되니까.
합동조사단은 구성 단계에서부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조사단 9명 가운데 8명은 전현직 공무원. 정부 정책의 비판적 성향의 전문가들은 단 한 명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광우병의 전반적인 위험 체계를 갖다가 그 아는 전문가가 아니다 그러면은 사료공장 보고도 문제가 있는 걸 보고도 그걸 제대로 적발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광우병 사태가 국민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지 조사단이 제대로 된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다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안전하다고 그랬으면 조사단 보낼 필요가 없죠. 안전하다고 판단했으니까 이미 뭘 더 조사하겠다는 거죠. 단지 미국의 조사를 뭐 가서 들여다보고 확인하는 것뿐이 더 하겠습니까?
4년 전 광우병 사태 때에도 정부는 미국에 검역관을 보내 현지 상황을 수시로 점검하겠다는 대책을 내놨습니다.
우선 우리 검역관을 미국에 파견하여 수출 작업장을 점검하도록 하고 체계적인 검역을 통해.
당시 파견 검역관은 4명. 하지만 이들이 실제로 미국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은 장관의 발표와는 달랐습니다. 일상적인 정보 수집 활동 외에 소고기 수출 작업장 방문 등은 한국에서 정기 점검단이 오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장관님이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말씀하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장관님 언제 뭐 그런 거 하나하나 다 그 상세한 것까지 다 알겠어요. 검역관이 가서 무슨 진행을 하고.
결국 파견 검역관은 2009년 4명에서 현재 1명으로 줄었습니다. 급한 불부터 끄고 보자는 보여주기식 대책만 내놨던 셈입니다. 핵심 현장에는 접근조차 할 수 없는 유명무실한 조사단, 실효성 논란에 휘말린 미국 현지 파견 검역관까지. 말뿐인 검역 강화는 4년 전에도 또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리셋 KBS 뉴스 한승복입니다.